PR과 커뮤니케이션 9주차 2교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9주차 1교시에 이제 모델들의 자료에 대한 활용 부분들 또는 관리적인 측면들, 그런 자료들로서 활용을 하면서 오디션에 지원해서 오디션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캐스팅, 그러니까 오디션 부분들을 살펴봤는데, 그 부분들을 이제 이어서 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들을 이어서 이제 이번 9주차 2교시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학습 목표는 우선 첫 번째, 두 번째가 있는데, 거의 첫 번째 학습 목표 같은 경우는 이제 9주차 1교시 때 이제 수업을 했고, 이제 패션 모델의 오디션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이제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1교시가 아니고 2교시 강의 구성. 패션 모델의 오디션 캐스팅에 대해서, 그리고 오디션 정보 얻기에 대해서 이 전 시간에 이 다음 페이지 정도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서 저번 시간을 마무리 지었었는데, 다시 이제 오디션 정보 얻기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처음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나머지 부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패션 모델들은 오디션 정보를 어떻게 얻느냐? 당연히 회사가 있으면 회사에서 다 오디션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모델들을 관리하고 일적인 부분에서 진행을 하겠지만, 프리 모델 같은 경우 개인이 움직여야 되는 그런 모델들은 본인이 더 많이 움직이고 스스로 여러 가지 자료라든가 정보들을 이제 많이 움직이면서 알아내고선 거기에 지원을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회사가 있으면 좋겠지만 회사가 없더라도 본인이 움직이면 된다. 회사가 있으면 그만큼 회사가 일을 해주기 때문에 커미션을 가져간다. 개인 같은 경우는 회사가 할 수도 있는 일을 본인이 스스로 1인 회사라고 생각하고 본인을 관리하고 홍보하고 여러 가지를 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디션을 주관하는 담당자에게 직접 연락을 하거나 공개 오디션 공고가 없는지 체크하고 오디션 참가 승인을 개별적으로 받아야 하기 때문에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움직일 때 담당자에게 계속 연락을 하고 이메일을 계속 보내고 그 다음에 무슨 패션쇼에 대한 오디션 정보는 좀 요새 특히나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는 어떤 홈페이지라든가 여러 부분에서 많이 노출이 되고 그렇게 했었지만, 그리고 서로 선후배 관계에서 아니면 등등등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경우가 많아요. SNS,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인스타라든가 페이스북 이런데 디자이너가 아니면 브랜드에서 오디션 공고를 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러한 브랜드들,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브랜드 또는 관련된 일과 관련된 것들에 대한 그런 인스타라든가 페이스북 계정들을 팔로우 해놓으면 거기서 올리는 공고들을 조금 더 굳이 하나하나씩 찾지 않더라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인스타그램만 보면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프리랜서 모델로서 패션쇼 활동을 꾸준히 하려면 에이전시 관계자나 디자이너, 홍보팀과 자주 연락을 해야 된다. 이게 뭐냐면 가만히 앉아 있으면 안 돼요. 자꾸 자꾸 움직이고 그 관련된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고 소통하다가 중간에 일이 있어서 공고를 내면 그 일에 대해서 정보를 또 자연스럽게 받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소통을 하는 게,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쇼 참가를 처음 하는 신인 모델이라면 적극성과 겸손함을 무기로 삼아, 이 얘기가 뭐냐면 패션쇼에 처음 참가하는 신인 모델은 굳이 본인이 아무것도 안 하고 가면 다 해주겠지, 그게 아닌 본인이 자꾸자꾸 노력을 하고 보면서 움직여야 되고 적극성을 띄워야지 그 다음 일에도 좀 수월하게 정보를 얻거나 할 수 있다. 이건 약간 예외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패션쇼장에 처음 갔는데 모델들끼리도 서로 관계성을 갖고 가는데, 만약에 신인 모델인데 쭈뼛쭈뼛하고 인사도 안 하고 선배 모델들 그리고 스태프들에게 그냥 조용조용히 지낸다. 그거보다는 서로 이제 친해지고 그 다음에 서로 가까워지면서 서로 관계성을 유지하면 여러 가지 그 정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공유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신인 모델은 무조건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움직여서 점점 본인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일부러 그런 정보를 받으려고 친해진다기보다는 본인이 본인을 어필한다고 생각을 하고 계속 움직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디션의 정보를 얻으면 그런 오디션이 어디서 주관을 하는지, 그리고 오디션이 열리는 장소는 어디인지, 그리고 쇼의 목적은 무엇인지를 정확히 정보를 얻고 그 주최 측 담당자에게 전화를 걸도록 합니다. 요새는 전화 건다기보다는 mailing을 하거나 신청을 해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서 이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디션에 참가하고 싶다고 겸손하게 의사를 밝힙니다. 또는 mailing을 합니다. 전화로 미팅 약속을 잡고 참가하는 브랜드 수만큼 프로필 컴카드를 준비해서 미팅 당일날 가도록 합니다. 지금 써져 있는 건 지금 현재보다는 예전에 했었던 방법이고, 요새는 기본적으로 단체로 서울 패션위크도 단체로 보는 오디션은 없어졌고 각 개인별로 디자이너별로 보기 때문에 그런 디자이너별로 mailing을 해서 또는 컴카드를 뽑아오라고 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준비를 한 다음에 가면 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미팅에 갈 때는 오디션을 보러 가는 것만큼 신경을 써야 하며, 미팅에 가서 오디션 날짜와 시간, 장소를 전달받고 오디션 복장 등 주의사항도 숙지하도록 합니다. 그럼 이러한 오디션이나 이런 미팅을 볼 때 과연 모델은 어떻게 하고 가야 되느냐, 복장은 어떻게 해야 되고 헤어 메이크업은 또 어떻게 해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건 아니고 중요하죠. 그래야 본인들의 이미지를 조금 더 돋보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한번 어떻게 보면 어필하는, PR할 수 있는, 본인을 좋은 느낌으로 PR할 수 있는 그런 부분 중에 하나의 요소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국내 오디션 복장은 따로 정확하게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각 오디션별로 그거에 맞는 그런 옷들, 의상, 메이크업을 하고 가는 게 중요해요. 몸에 선이 잘 드러나는 옷을 입는 것이 중요하고, 그러니까 기본적인 오디션, 패션쇼에서 하는데 만약에 몸매가 드러나지 않는 약간 오버사이즈 엄청 큰 그런 사이즈의 의상을 입고 가서 오디션을 본다. 그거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본인의 몸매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옷을 선택해서 입고 가는 게 더 좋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이한 경우에는 오버사이즈 옷을 입고 오세요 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런 경우는 그 브랜드에서 약간 오버사이즈의 모델을 찾고 있거나 뭔가 했을 때 그런 경우 제외하고는 기본적으로 몸매가 드러날 수 있는 옷을 입고 가는 게 기본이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는 오디션 복장도 다양해지는 추세이며 색상과 디자인의 변화를 주거나 튀지 않는 액세서리 등을 사용해서 자신의 단점도 보완하면서 좀 더 강하게 개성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자 모델들은 주로 몸에 타이트하게 붙는 심플한 원피스나 민소매, 셔츠, 튜브탑 또는 팔에 선이 잘 드러나는 반팔의 핫팬츠나 미니스커트를 착용하는 것이 기본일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본인한테 좀 더 맞는 의상들을 선택해서 입으면 좋겠고, 예적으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스포츠 브랜드에 대한 미팅이에요. 오디션. 근데 따로 오디션 복장에 대한 공지는 없었어요. 근데 A라는, 이건 진짜 실제 경험이에요. A란 예전에 나이키, 아디다스 이런 스포츠 브랜드의 쇼들이 많이 있었어요, 생각보다. 근데 그런 브랜드들 이제 패션쇼에 대한 부분을 이제 정보를 갖고선 오디션을 보러 가려고 해서 준비를 하고, 저는 아디다스나 나이키를 딱 싫어하진 않고 좋아하진 않고 그냥 소소하게 가는 스타일인데, 저 같은 경우는 딱 그냥 제 스타일에서 아디다스 오디션을 가는데 그냥 브랜드, 그런 스포츠 브랜드는 아니지만 그냥 잘 입고선 오디션을 참가하러 갔어요. 근데 온 모델들 중에 어떤 모델은 아디다스 오디션인데 나이키를 신고 왔고, 운동화를. 어떤 친구는 약간 저지를 나이키 저지, 그것도 상표가 크게 보이는, 제가 봤을 때는 생각을 안 한 거예요. 그 상황에 맞는 오디션 복장을 완벽하게 갖추지 못하더라도 그래도 상대 브랜드, 어떻게 보면 경쟁사 브랜드인 아디다스 오디션에서 나이키를 입었다. 그거는 진짜 모델이 뛰어나거나 진짜 너무 마음에 들지 않는 이상 저는 안 쓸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상황에 맞는 그런 복장들을 잘 챙겨 입고 가는 것이 훨씬 더 모델로서 좀 유리하고 본인의 이미지를 조금 더 좋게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 기본이잖아요, 그런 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서 오디션에 참가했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이야기 드리고 싶네요. 남자 모델은 타이트한 반팔이나 셔츠류의 블랙 팬츠나 심플한 일자 팬츠를 착용합니다. 주의할 점은 액세서리가 너무 화려해서 모델에게 시선을 빼앗거나 옷이 몸매의 단점을 너무 커버해서는 안 된다는 것. 다리가 O형 다리형으로 흰 모델이 긴 치마로 결점을 감추었다 해도 실전에서 미니스커트를 입어야 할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잘 고려를 해서 선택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본인의 진짜 큰 단점을 가린 다음에 캐스팅이 됐는데 막상 피팅을 가고 오디션 전에 리허설 할 때 그런 단점이 너무 부각되는 옷이 걸려버리면 그건 또 낭패고 좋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 거랑 비슷하죠. 본인의 컴카드나 사진 자료를 너무 많이 왜곡시켜서 포토샵을 한다거나 이럴 경우 사진에서 통과할 수 있지만 막상 실물 미팅을 갔을 때 그런 부분에서 좀 안 좋은, 더 안 좋은 이미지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보면 되고, 이런 상황도 똑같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흰 셔츠에 등등등, 그 다음에 슬랙스에 아니면 스키니한 바지에 티셔츠 또는 셔츠를 입는 모델들이 많았지만 아마 지금은 조금 더 프리하게 본인의 그러한 느낌들을 더 살려줄 수 있는, 단 너무 오버하지 않은 상태, 어느 정도 선을 지키면서 그래도 본인의 스타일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의상들을 조금 입는 추세인 것 같아요. 또는 그 브랜드, A라는 브랜드의 쇼에 대한 오디션에 갈 때는 그 브랜드를 잘 파악하고 그 브랜드가 선호하고 좋아할 만한 의상들을, 본인이 갖고 있는 의상들 중에서 그런 의상들을 컨택해서 스타일링하고 이제 오디션에 참가하면 조금 더 좋은 느낌 그리고 좋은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단점이 드러나지 않도록 보완할 수는 있으나 너무 감추지 않도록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었죠. 그런 부분들. 그리고 단점이 보여도 모델의 이미지가 마음에 든다면 디자이너가 씁니다. 그 쇼에 세워요. 그에 맞는 의상을 입혀줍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다 컴플렉스가 있고 누구나 다 단점이 있어요. 그 단점을 너무 숨긴거나 하면 더 그게 부각이 돼서 더 드러날 수도 있거든요. 그럴 거면 아싸리 단점을 숨기려고 하지 말고 그 단점을 장점화 시킨다거나 또는 장점으로 그 단점이 크게 보이지 않게 해서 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도 사실 단점이 많아요. 단점이라기보다는 컴플렉스? 약간 얼굴의 비대칭, 그리고 팔다리가 길이가 틀린 거. 저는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길이가 틀려요. 그 다음에 팔다리 길이가 틀려. 손가락도 틀려. 얼굴의 앞모습의 균형도 틀려. 그래서 비대칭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너무 의식을 해서 나의 단점, 컴플렉스야 하면 자신감도 떨어질 거고. 근데 저는 이런 부분에 사실 그냥 딱 맞는 얼굴이 대칭인 모델들보다는 불리한 면이 있겠죠. 특히 정면에서 사진 찍었을 때, 뭔가 정면에서 포즈를 취했을 때. 근데 그런 부분이 아닌 거를 바꿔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든 내가 모델 활동을 계속 지속해 나가려고 하면 이런 부분을 이겨내고 조금 커버해내는 그러한 능력을 키워야 되는데, 저는 선택한 게 모델을 그만두는 것이 아닌 이거를 장점화시키자. 얼굴 중에 왼쪽이 조금 더 짧고 오른쪽이 조금 더 약간 긴 느낌, 왼쪽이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오른쪽이 조금 더 남성스럽고 강인하고 거친 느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의상이라든가 오디션 볼 때 그 느낌들을 예를 들어서 포즈를 잡을 때, 워킹을 한 다음에 탑에서 포즈를 잡을 때, 아니면 무슨 촬영을 할 때마다 그런 부분들을 좀 분석한 다음에, 아, 이쪽 얼굴 쪽을 보여주는 쪽이 훨씬 더 나에게 유리하겠구나 하면서 어떻게 보면 저는 하나하나 해결해 나간, 그러면서 하나의 이미지가 아닌 제 얼굴에서는 양쪽이 좀 다른 이미지로서 어떻게 보면 단점을 장점화시킨 그런 부분으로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너무 단점을, 그러니까 사진이나 실물이나 다 감추려고 하지 말고 그런 부분으로 바꿔갔으면 좋겠습니다. 메이크업과 헤어스타일은 쇼 당일에 디자이너의 의도에 맞춰서 바꾸면 되겠지만 오디션에서도 나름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냥 자다 일어나서 가는 것이 아닌 그 디자이너가 예를 들어서 좋아하는 머리 스타일, 선호하는 스타일 등등 있으면 그에 맞춰서 최대한 노력을 한 다음에 스타일링을 하고 가면 훨씬 더 유리하겠죠. 예전과 달리 최근에는 오디션장에서도 자신의 이미지와 쇼 이미지에 맞춰 완벽하게 메이크업을 하고 오는 경우도 많으며, 헤어스타일은 얼굴형이 훤히 드러날 수 있도록 하여 현재 스타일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머리가 너무 길어 지저분해 보이면 하나로 묶기도 합니다. 근데 반대로 저는 머리를 풀고 오디션을 보기도 했어요. 예전에. 약간 다크하고 그로테스크적이고 뭔가 강인하고 남성적인 그런 느낌의 브랜드예요. 그럴 때는 머리를 단정하게 묶는 것보단 예를 들어서 헝클어트려서 뭔가 거칠고 강하고 특이하고 개성 있게 보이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일 때는, 그런 경우일 때는 이제 머리를 풀고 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면 상황에 따라서 대처할 수 있게 생각을 갖고선 준비를 하고 실행하면 된다. 그럼 오디션 당일날은 어떻게 하느냐? 오디션 당일에는 오디션용 의상 2벌 정도를 준비하고 적어도 1시간에서 30분 전에는 오디션장에 도착해야 합니다. 중요해요. 늦는 친구들 계속 늦습니다. 그러면 제일 안 좋아요. 아무리 잘나도, 아무리 좋아도, 아무리 마음에 들어도 늦으면 그렇게 좋은 인상은 아니에요. 어떤 일을 하든지 모델 일뿐만 아니라 모든 일에서. 그리고 도착해서 담당자에게 도착했음을 알리고 오디션 의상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오디션 시작 전에 담당자에게서 키 또는 경력 순으로 번호를 매긴 번호표를 부여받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거의 컬렉션 오디션 볼 때 제가 했을 때는 거의 키 순인 경우가 많았어요. 맨 앞에 제가 제일 키 큰 모델, 또는 반대로 그런 경우도 있어요. 경력이 좀 많고 제일 선배, 그리고 회사 측면에서 봤을 때 그래도 회사에서 가장 메인, 가장 영향력이 있는 모델을 맨 앞번호 쪽으로 넣어서 뭔가 디자이너들에게 주목을 끌 수 있는 그런 순서로 해서 어쨌든 번호표를 받고 대기를 합니다. 번호표를 허리라인에 부착하고 번호가 잘 보일 수 있도록 올바르게 부착되었는지 체크한 후 자신의 앞뒤 어떤 사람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허리에 이 번호표를 붙이는데 너무 위쪽으로 붙이거나 너무 아래쪽으로 붙이면 안 좋아요. 적당한 위치, 살짝 뭐 허리 바로 살짝 위에 붙여주면서 다리가 살짝, 아주 살짝 길어 보이는 효과를 낼 수 있는 그 정도의 위치에 달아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디자이너마다 선호하는 스타일이 정해져 있기는 하지만 개성이 없는 모델은 그렇게 뽑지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그 브랜드에 맞는 그런 모델들을 선호하고 캐스팅한다. 디자이너에게 인상적으로 기억되는 모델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앞과 뒤에 나올 사람들이 활동이 많은 선배 모델이라면 신인들은 그 후광이 눌릴 수도 있으나 그만큼 더 자신 있게 임해야 하고, 반대로 둘 다 신인 모델이라면 디자이너들이 3명을 묶어서 그저 그런 신인 모델 그룹으로 넘겨버릴 수도 있으니 다른 사람에게 묻히지 않고 자신의 장점을 돋보일 수 있도록 준비해 간 의상에 따른 연출과 워킹 테크닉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야 뽑혀서 쇼도 하고 본인의 경력도 쌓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합니다. 자신의 번호가 불리면 무대로 나가서 워킹을 하고 포즈를 취하고 턴을 하고 들어옵니다. 거의 대부분 오디션에서 사용하는 컨티는 one by one, 보통은 기본 한 번이나 한 번 반 동선을 사용하는데 여러 명일 경우 조별이나 그룹별로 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무대 위에는 전체적인 프로포션과 전체적인 단점이 여실하게 드러나는 곳이니 어깨의 균형과 팔의 흔들림, 고개의 균형을 각별히 조심하고 특히 시선을 진짜 잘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시선 처리를 잘해야 되는데 거의 대부분이 앞에 나가서 먼 산 바라보거나 다른 데 보거나 그게 아닌 아이 컨택을 해서 자기를 봐주는 그 디자이너나 관계자들을 과 이제 소통을 해야 되는데 눈빛으로서 그런 경우가 좀 부족한 경우가 많이 있고요. 워킹하는 동안에는 자신의 모든 테크닉을 보여줘야 하며 포즈, 표정, 턴 등 모든 것을 사전에 계획한 대로 완벽하고 자신감 있게 보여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모델은 뒷모습에도 신경을 써야 하며 균형이 흔들리면 앞모습보다 더 눈에 띌 수 있습니다. 자신의 순서가 끝나면 바로 자리를 뜨는 것이 아니라 진행자의 지시에 따르도록 합니다. 자, 다른 모델들을 포함해서 오디션 과정이 전부 끝나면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알 수 있는지 물어보도록 합니다. 오디션 결과에 대해서 조급함은 드러내지 않도록 하며 결과를 알기 위해 너무 자주 전화를 하면 이미지상 좋지 않습니다. 오디션 보고 와서 됐는지 안 됐는지 물어보는 것보다 어느 정도 기다렸다가 답변이 있을 때 그에 맞춰서 했으면 좋겠고, 만약에 오디션에 통과하지 못할 경우는 전화가 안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 생각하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마음가짐은 신인처럼 스타일과 테크닉은 프로처럼 유지하는 것이 오디션에 합격할 수 있는 비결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토대로 퀴즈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읽어보시면 모델 자료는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한다. 북용, 웹용 등 다양한 형태의 활동 분야 따로 제작하여 관리한다. 그리고 이미지 자료와 동영상 자료는 필수적으로 백업한다. 모델 포트폴리오와 컴카드 프로필은 패션쇼, 광고, 화보 등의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국내보다는 해외 시장에 진출하고 활동하고자 할 때만 활용한다. 정답은 뭘까요? 정답이 나와 있어요. 자, 해외 시장이 아니고 국내에서도 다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X. 이제 2번 패션쇼 모델은 캐스팅은 개인 디자이너의 패션쇼 또는 브랜드 마케팅을 위한 쇼가 기획되면 디자이너들은 자신의 스타일과 의도를 담아 의상을 제작하고 무대와 조명, 음악을 정한 후 자신의 옷을 입을 모델을 오디션이나 프로필 촬영 사진 등을 통해 선정한다. 규모가 큰 컬렉션의 경우 패션쇼 기획사나 에이전시에서 공개 오디션을 마련하고 디자이너들과 쇼 기획자들이 따로 오디션을 주최한다. 정답은 따로가 아니고 같이. 자, 학습 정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모델 관련된 오디션 자료를 통해서 오디션에 지원하고 그 오디션에서 어떻게 해서 내가 조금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패션 화보, 카탈로그 미팅에 대해서 수업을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